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도 오고 분위기가 좀 좋죠? 차분하게 우리 오늘 차분하고 오붓하게 같이 예배 드려볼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전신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전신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전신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전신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이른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마지막으로 예수 사랑하심은 같이 찬양하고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지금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선생님이 나와서 기도를 해주실 텐데요. 이번 주 기도는 오랜만에 선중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온 우주를 창조하셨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니 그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오순절날에 강림하신 성령께서 지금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우리 아이들과 우리 선생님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오늘 하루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능력과 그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과 그 예수님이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나를 바라보고 계신 것을 생각하고 느끼고 기억하고 누리는 오늘 하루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니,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과 성경에 나와 있는 일들을 알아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 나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나를 통해서 어떻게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는지 알게 되고 느끼게 되는 귀한 예배의 시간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하옵시고 서로 존경하고 서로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께서 내 양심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아버지 나의 모든 사람이 보기에 믿지 않은 자가 보기에도 영광스러운 삶을 우리가 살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살아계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그 마이크랑 함께 사용하기가 힘들군. 하지만 이제 해볼게요. 네. <laughs> 오늘은 예수님이 하늘의 떡을 주셨어요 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제 하나님 말씀을 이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거 진짜 많이 들어봤지? 그치? 그래서 어떤 교회들은 전도할 때 얘들아 붕어빵도 줘. 이제 최고 아니니? <laughs> 지나가다가 붕어빵 선생님이 교회 안 다니는 척하고 한번 받아 먹어봤는데 너무 꿀맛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예수님이 하늘의 떡을 주셨다. 근데 이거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좀 들어봤어. 그 정도로 오병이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진짜 유명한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교회 이름은 오병이어 교회예요. 이름이 오병이어 교회라고 할 만큼 오병은 이제 병은 이제 떡 얘기하는 거지. 5개의 떡. 그리고 2, 2개의 이제 물고기 얘기하는 건데, 그러면 요 오늘 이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지 우리가 이미 다 알고 많이 들었고 익숙한 부분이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clears throat> 이 성경을 통해서 주실 말씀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이제 갈릴리에 가셨을 때 일어났던 일이에요. 사람들이 이제 아까 남자만 5,000명이라고 했죠. 그쵸? 남자만 5,000명이면 그 남자들이 부인이 있을 수도 있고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진짜 많은 사람들이 완전 떼로 몰려왔던 거야. 왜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와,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게다가 이분이 병도 고쳐줘. 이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힘들어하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병고침도 받고 싶어 했어요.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이 사람들이 이제 제자들은 원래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이 사람들 이제 밥 먹으러 이제 보냅시다. 여기 빈 들판이니까 이 사람들 밥 먹으러 보냅시다 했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들이 먹을 빵을 뭐 살 수 있겠어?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누가 대답했지? 기억하니? 누가 대답했죠? 제자? 빌립이 대답했어요. 아니, 빌립. 이제 수학적인 두뇌가 뛰어나요. 지금 대충 10,000명이고, 식비가 한 사람당 이제 5,000원이라고 치면은, 대충 이만큼 있어야 돼요. 우리도 한번 계산해볼까? 얘들아, 한 사람 식비가 진짜 싸게 하자. 5,000원이라고 해봅시다. 5,000원이라고 해보면은, 5,000원, 5, 25, 선생님 너무 0이 많아요. 어려우면 일단 10,000원이라고 해봅시다. 10,000원이면은 남자 5,000명이지. 그치? 그러니까 5천만 원. <laughs> 그치? 그리고 왜 10,000원이라고 쳤냐면 그 곁에 딸린 식구들도 있을 거 아니야. 대충 5천만 원이라고 쳐도, 예수님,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씩 빵을 한 입만 먹는다고 해도 그 빵을 사려면 200데나리온은 있어야 돼요. 이 200데나리온은 당시에 한 1년치 품삯이었어요. 1년치, 1년 열심히 일해서 벌 수 있는 돈. 지금 우리 아까 선생님이 한 계산으로 하면은 한 5천만 원, 뭐 이렇게 큰 돈이었던 거야. 그래서 안 됩니다. 딱 계산상 안 돼요, 예수님. 그만하시죠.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래? 그러면 보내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laughs> 그리고 이 사람들을 다 먹이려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래서 너희들한테 가지고 있는 음식이 얼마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신 거예요. 그때 여기 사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작은 보리빵 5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걸 가지고 어떻게 많은 사람들을 이제 먹이겠습니까? 이렇게 옆에 있던 이제 안드레라고 하는 제자가 이제 대답을 합니다. 귀엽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어린이의 간식 꾸러미를 <laughs> 갖고 온 거예요. 예를 들어 라키의 가방에 있는 이제 마이쮸.
이제 허니가 자주 먹는 이제 실곤약, 곤약, 뭐 여러 가지 뭐 누가 먹던 막 이런 거. 우리가 과자나 이런 거 이제 애들이 이제 간식 바구니처럼 들고 다니잖아. 사실은 이 친구의 간식 바구니에 있던 그 양식이 다였던 거야. 라키가 가지고 있다가 라키는 착하니까 <laughs> 이제 아, 제가 가진 음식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이러고 그냥 순수하니까 이게 다 준 거지, 이 친구가. 그치? 근데 이거 갖다가 이 5,000명 넘는 사람 어떻게 먹여요? 이렇게 안드레가 이제 예수님께 이제 반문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제 10절에 보면 말씀하세요. 사람들에게 앉으라고 하여라. 그래서 그곳은 이제 풀이 많은 곳 들판이었는데 사람들한테 이제 3, 3, 5 이제 앉도록 이제 명령을 하셨어요. 그렇게 하고 예수님이 하셨던 일이 요한복음 6장 11절이에요. 얘들아, 우리 이거는 성경을 좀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6장 11절. 요한복음 6장 11절입니다. 요한복음은 마망룩, 신약 성경의 마망룩 다음에 이제 요한복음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6장 11절 예수님이 그 이후에 어떻게 하셨는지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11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님께서는 빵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신 후 그곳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원하는 만큼 나눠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고기를 가지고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빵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셨어요. 그냥 예수님이 자, 내 눈을 봐. 내 눈을 봐. <laughs> 자, 너 영어 100점 맞게 해줄게. 뿅. <laughs> 이렇게 너 10만 원 줄게. 뿅. 뭐 이렇게 마법을 부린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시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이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 본인의 능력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신 다음에 그리고 사람들한테 원하는 만큼 나눠주신 거예요. 예를 들어 얘들아, 빵을 먹을 때 선생님은 좀 많이 먹어요. 빵이 하나 갖고 배가 안 차. 근데 우리 지연 선생님은 조금 먹어요. 우리 라키는 더 조금 먹겠지. 라키는 반 개 먹고 다 찼을 거야. 지연 선생님은 한 개 먹고 찼을 거야. 선생님은 세 개 먹어야 배 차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그것처럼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 나눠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얘들아, 우리가 이거를 조금 적용해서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육신적인 필요도 아시지만 영적인 필요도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각자에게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우리가 원하는 만큼 그 은혜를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그래서 사람들은 모두 실컷 먹은 거야. 와, 정말 배부르구나. <laughs> 실컷 먹었어요. 아, 조금만 먹고, 아, 예수님이 이렇게 해줬는데 모자라. 아, 좀만 먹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실컷 먹었어요. 그리고 식사가 끝났을 때 심지어 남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 버리지 마. 버리면 안 되지. 그치? 음식 버리면 안 되죠. 네. <laughs> 그래서 다 모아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12광주리가 이제 남았어요. 심지어. 그래서 이걸 보고 사람들이 했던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우리 이거는 같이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아까 찾았죠? 6장 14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말했습니다. 이분은 세상에 오실 그 예언자가 틀림없다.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표적 얘기를 했었죠. 표적은 뭐라고 했어요? 표적. 표적 뭐지? 표적이 뭐야? <laughs> 표적 저기 다트야? 이게 맞추는 거야? 표적은 사인이라고 했죠. 사인. 우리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뭐 오케이 사인 얘기했지. 오케이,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아, 선생님 오케이구나 이거 알아듣는 거예요. 근데 이 표적을 통해서, 이 표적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무언가를 통해서 다른 걸 나타내는 거예요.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셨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세상에 오실 그 예언자가 틀림없다. 이 사람들은 이 땅에 오실 하나님의 아들, 왕으로 오실 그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걸 보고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구나. 그 약속됐던 메시아가 맞구나 라고 깨닫게 된 거예요. 그 다음날 예수님은 이 사건을 두고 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요한복음 6장 51절 같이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6장 51절입니다. 시작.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을 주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내 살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아멘. 사람들한테 이제 빵이랑 물고기 나눠줬지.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야. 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이 보내신 생명을 주는 빵이야. 그리고 나를 먹으면 누구든지 생명을 얻을 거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 얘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자기의 몸을 우리에게 다 내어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있는 지금 모든 죄와 그리고 사단의 머리를 깨트리시고 하나님 만나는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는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걸 설명해 주신 거예요. 내가 죽어야 니들이 살아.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해야 너희들이 하나님 만나는 생명을 얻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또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먹으면 너네 절대 배 안 고파. 그리고 절대 목 안 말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을 주는 빵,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말씀하신 거예요. 요 부분을 우리가 좀 오늘 말씀 좀 정리해서 보면요. 우리 친구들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자신의 몸을 우리에게 내어주셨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을 그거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요. 예수님이 자신의 살을 우리에게 내어주셨다. 자신의 피를 나를 위해 내어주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빵과 그 피를 마셔서 우리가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고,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다. 우리 친구들이랑 뭐 먹을 때 약간 눈치 싸움 하잖아요. 그러니까 음식이 이제 넉넉하지 않아. 그러면 한국인의 특징, 떡볶이가 이제 하나 남았어. 그러면 그 하나 남은 건 아무도 안 먹어. 그래서 결국엔 남겨. 이런 식으로. 아니면 너무 양이 적은 것 같으면 일부러 난 조금 조금 먹고 집에 가서 컵라면 하나 더 먹고 좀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이제 배부르게 배를 채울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특히 우리의 영혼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분, 그분은 오직 예수님이에요. 우리 영혼에 절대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으로 정말 믿는 사람은 결코 주리고 목마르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선생님이 너네 모르잖아. 그쵸? 너희도 선생님 잘 몰라요. 우리 각자 다 몰라. 일주일 내내 같이 붙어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아세요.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나의 나약한 부분을 아시고, 나의 고민을 아시고, 내가 잘하는 것도 아시고, 내가 못하는 것도 아시고, 나의 진짜 진짜 나쁜 모습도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시는 그분이 우리에게 각자에게 맞는 필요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은혜를 통해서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얘들아, 그러면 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지? 아, 주세요. 엄마가 밥이 있는데, 엄마가 막 된장찌개를 막 하고 있는데, 허니가 혼자, 아, 배고파. 막 이러고. 아, 엄마 밥 주세요. 하면 되잖아. 맞잖아요. 자녀라면. 너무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들아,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하나님 저에게 주세요. 오늘 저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사랑을 저에게 채워주세요.
갈급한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채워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laughs> 안 달라고 하면 손해예요. 밥 주세요. 이렇게 안 하고 배고파 하면 누구만 손해야? 나만 손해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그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기도 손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로 그 생명의 빵 되신 예수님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음을 알게 해주시고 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양식을 받고 충만해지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말씀 잘 들었나요, 친구들? 자, 그러면은 이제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헌금위원은요, 하고 싶은 분! 제일 빨랐던 지원이가 헌금위원 해주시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지금 이 시간 주기도문 하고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외우는 사람. 오, 외우는 친구들은 오늘 한번 눈 감고 한번 주기도문 해볼까요? 자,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각반 선생님에게 찾아갑시다.